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모던하우스 에브리데이 보온보냉백 블루체크. 시원함과 따뜻함을 책임지는 실용적인 아이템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0% 할인된 가격으로 쿨러백과 보온보냉 소품의 매력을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테팔 블렌드포스글라스 믹서기로 신선한 주스를 만들어보세요. 41% 할인된 가격 63,800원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1.75L 대용량으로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어요. 3위입니다. 넉넉한 사이즈의 스텐 멀티 바스켓 2P는 다용도로 활용하기 좋아요. 튼튼한 스텐 소재의 넉넉한 수납력으로 주방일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줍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크린랲 크린지퍼백. 위생적인 보관을 위한 완벽한 선택. 지금 29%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넉넉한 30개 입 세묶음 구성으로 실용성까지 잡았어요. 1위입니다. 코코라이프 대용량 에어프라이어가 20% 할인. 1일 넉넉한 용량으로 통돌이 오븐 요리까지 가능해요. 지금 바로 7만.